우크라이나 물자 수송에 이용되는 폴란드 주요 철도 선로가 폭발물에 의해 폭파됐다고 폴란드가 십칠 일 밝혔습니다. 범인이 아직 밝혀지지 않은 가운데 폴란드군 참모총장은 러시아가 폴란드와 전쟁 준비에 나섰다며 엄중 경고했습니다. 도날트 투스크 총리는 이날 소셜미디어 엑스를 통해 전날 바르샤바와 데블린을 잇는 철도 선로가 폭발 장치로 인해 파괴됐다며 폴란드 국가안보와 시민들을 직접적으로 겨냥한 전례 없는 사보타주라고 비난했습니다. 폭발은 바르샤바에서 남동쪽으로 약 백 킬로미터 떨어진 미카 근처에서 발생했습니다. 이에 대해 비에스와프 쿠쿠아 폴란드군 참모총장은 폴란드 공영 폴스키의 라디오 인터뷰에서 전쟁을 준비하는 기간에 돌입했다. 폴란드 영토에 대한 잠재적인 침략에 유리한 조건을 조성하려고 이곳을 파괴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쿠쿠아 총장은 현재 국제정세를 제이 차 세계대전 직전인 천구백삼십구 년과 냉전이 최고조에 달한 천구백팔십일 년에 비유한 지난 칠 일 피트 헤그세스 미국 국방장관의 발언이 매우 좋은 비교라며 오늘날 모든 것이 우리의 태도에 달려있기 때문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항상 전쟁 직전 시기에 있다. 심지어 냉전도 그러한 시기였다며 우리의 방어 능력뿐만 아니라 시민들의 태도에 기반해 효과적인 억제 정책을 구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사고 현장 조사 결과 누군가 설치한 폭발물이 터지면서 선로가 파괴된 것으로 결론 내렸습니다. 인근 다른 지점에서도 추가로 선로 손상이 발견됐습니다. 마르친 키에르빈스키 내무장관은 폭발 현장에서 상당한 양의 증거를 수집했으며 범인의 신원을 빠르게 특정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블라디슬라프 코시니아크 카미시 국방장관은 우크라이나 국경으로 향하는 백이십 킬로미터 철도 구간을 점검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폴란드 등 유럽 국가들의 혼란과 갈등을 조장하기 위해 드론 비행, 사보타주, 선전 등 하이브리드 전쟁을 펼치고 있다고 의심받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바르샤바의 대형 쇼핑몰을 전소시킨 화재도 러시아의 사주에 의한 방화로 드러났습니다. 또 지난달에는 최근 몇 개월간 러시아 정보기관과 연계해 간첩 파괴 공작을 수행한 혐의로 쉰다섯 명이 당국에 체포됐습니다. 이상 월드디펜스였습니다.
누가 영상 제보로 돈 번다 그러면 에이, 설마 했지? 근데 진짜 벌었어. 머니캠. 야, 너도 벌 수 있어.